딸기. 우와, 딸기.
디, 따다,
딸기.
따이,
딸기다. 우와.
헤, 다다다다다다, 피, 티, 티,
음, 진짜. <gasps> 포도.
티,
태민아, 포도. 포도.
바,
딸기.
티, 티,
포도.
따다,
이거? 갈색은 뭐가 있을까, 태민아?
따다,
갈색이 뭐가 있을까? 갈색이 뭐가 있을까? 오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태민아, 밤. 밤. 갈색은 밤. 밤.
띠, 티, 티, 이,
오. 어, 태민이 해, 해봐. 태민이, 엄마 이거 돌려줄게. 그려봐봐, 태민아. 태민이 그려보세요.
야,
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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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이야. 태민이 반대로 했네. 이야, 이야.
야.
이야, 이야.
따, 따, 따.